안녕하세요. 지금 몇 시인가요?
아이, 뭐지? 철든 동생이랑 덜렁이 언니 같잖아.
<laughs> 고마워요. 하지만 파이몬 말이 맞아요. 전 업무 외 부분은 신경을 잘 못 쓰는데 확실히 고쳐야 하는 문제예요.
말하다 보니 궁금해졌어. 지금 당장 감우가 사람을 구한다면 어떻게 할 거야?
네? 저 말인가요? 물 밖으로 끌어낸 다음 나무 뒤에 숨어서 상태를 관찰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무탈한 걸 확인하고 나서 도망갈 거예요.
알겠다. 감우는 티를 내지 않는 스타일이구나.
괜찮아?
아, 신학, 항마 대성.
선율이란 건 무슨 의미지?
네? 저요?
아니, 그러니까 넌 왜 안 부르냐고.
다양한 꽃을 심어놨으니 분명 마음에 드는 게 있을 거예요.
어, 정말 그래도 되나요?
그럼요. 우린 친구잖아요. 심고 키우는 방법 모두 감우한테 배운 거니까 직접 와서 확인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감상용은 빼놓을 테니 남는 건 다 먹어도 돼요.
그럼 미리 감사드릴게요. 아, 잘 먹겠습니다. 라고 하는 게 맞으려나요?
그런가요? 잘 모르겠네요.
으이, 그것보다는 모여서 한다는 게 고작 꽃 먹기라니. 역시 선조의 제자들 답네.
아까 칭찬한 걸 물러야겠군. 이리도 순진해서야.
아, 진군? 지금 몰래 엿들으신 거예요?
마침 해등절이고 성안 분위기도 좋고 바람에 꽃향이 나기도 하니. <clears throat> 감우, 네가 말하거라.
네? 아, 알겠어요.